이렇게 하자. 춥다. 어머나.
1km 앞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거제도 칠천도 가는 길입니다. 야, 근데 가을 분위기 난다 지금.
그러니까 날씨가 나 오늘 서울하고 춥대서 옷을 어떻게 입을까? 이거보다 더 두꺼운 걸 긴 걸 입을까 하다가 이 잠바를 잘 입고 왔네.
그러게. 나도 두꺼운 거 입었다가 또 벗었다가 몇 번 하다가 생각보다 좀 안 추운 것 같아서.
500m 앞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아, 좌측으로는 바다 보이고 우측으로는 산이고
아, 저 바다가.
바람 한 점 없고.
날씨가 오늘 너무 좋네.
예.
근데 내가 어디 갈 때는 내가 기가 세니까 이 날씨가 비가 못 오더라고.
날씨를 이기는 김에 <laughs>
1km 앞 대금리 외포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날씨 요정.
기센 여자 좋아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기가 세니까 날씨가 어째 못하대.
아, 신불산 억새 보러 가고 싶다. 나는 산 중에 많은 산을 안 가봤지만 그 신불산에서 밀양으로 넘어오는 그 코스가 너무 좋더라고요.
500m 앞
억새에다가
그 옛날에는 그
대금리 외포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돌탑에다가 예, 예.
사자평 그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이제 사자평까지 가면 더 좋고
진짜 응. 난 아주 옛날에 거기는 가보고 간을
1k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사자평 가기가 되게 좋아졌다던데.
300m 앞
그거
난 아주
대금리 외포리
있어.
옛날에 갔어.
타고 올라가는 거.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 케이블카인가 뭔가
이어서
응, 그거 있어.
있어가지고
좌회전입니다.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얼마 전에 갔었어.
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 잠시 후 대금리 외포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2년 전에 갔을 때는 그 같이 갔던 언니들이 우리 그 배내골에 차 대놓고 이제 그 올라갔거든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뭐 사슴 농장인가.
맞아요. 그러면 코스 얼마 안 가고 좋아.
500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그래도 그 2시간이더라고. 근데 길이 좀 돌담길이 되어 놓으니까 어,
여기 못 들어가라는데
800m 앞 장로
좌회전,
여기는
단초 방면으로
우회전이 안 되고 좌회전하면 돼요.
안 되고.
좌회전입니다.
좌회전이네.
우리 왜냐면 유턴해야 되는 거라서.
응, 응.
어, 그러네.
예. 이쪽으로 또 다시 좌회전. 지금 맞죠?
다시 타고 올라가야 돼.
예. 아까 거기를 가야 되니까.
음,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이탈이다. <laughs> 아, 저 밑으로 가라는가 보다.
이탈했다는데. 근데
다음
가보자, 뭐,
어디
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탔으니까.
치고 가는겨?
칠천도요.
500m 앞 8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칠천도 치는겨? 이게 잘 안 들려서 내가 그 내 걸로 나는 해가 봐줄게. 저기 소리가 낮았어. 네이버 합니까? 카카오맵 합니까?
그냥 요거만 해도 돼요.
어,
달려보자.
잠시 후 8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다시 부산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.
하천면 대곡리래.
아까 하청면으로 빠져야 되는데 못 빠져가지고 다시 유턴해서 돌려서 가는 겁니다.
음,
오늘의 목적지는 거제 칠천도에서 점심 먹고
다 왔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실흥섬으로 가는 게 오늘의 목적지입니다.
1.7km 가다가 오른쪽.
날씨가 너무 좋아요.
진짜 엄청나네, 날씨.
일단 끄겠습니다.